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드림렌즈를 낀 지 한 육 개월쯤 됐는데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이제는 아주 편하게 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첫날 모습과 지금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고고! 제가 드림렌즈를 낄 건데요. 오늘이 안경을 쓴 마지막 날일 수도 있어요. 자, 저는요 이 가운데를 보고 할 거고요. 자, 눈 가고요. 어, 이게 렌즈입니다. 렌즈. 이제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고고싱!
응. 하나, 입 벌리면 안 돼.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만 봐. 응. 콧구멍이 안 들어가, 이거. 응. 됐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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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아간 것 같아. 잠깐만. 아, 어, 돌아갔다, 돌아갔다. 샤나, 여기 이쪽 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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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빼야 돼. 돌아갔어. 이거 봐.
지금은 저녁인데요.
B B yellow D moo moo brown cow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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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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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엽니다.
드림렌즈를 낄 시간이에요. 그래가지고 드림렌즈를 껴볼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렌즈 끼는 거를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연습은요, 눈을 이렇게 크게 벌리고요. 이렇게 하는 거 연습하시면 돼요. 휴지를 준비해줘야 눈에 있는 물을 닦을 수 있어요. 근데 또 저처럼 눈을 돌리면은요, 잘 껴질 수도 있어요. 눈을 돌릴 때 잘 껴지긴 하지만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렌즈를 꼈습니다. 그래서 음, 이따 네, 저는 자고 와가지고 렌즈를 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Hello everyone.
Bye bye everyone이지. 지금 아침입니다. 그래가지고 렌즈를 빼려고 하는데 어, 렌즈를 뺄 때는 위에 눈꺼풀을 살짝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 네, 이제 한번 빼보도록 하죠.
뒤에 봐. 너무 크게.
뒤로.
이제 렌즈를 뺐습니다. 이러면은 눈이 잘 보여요. 제가 엄마가 닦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엄마가 저기 있는 하얀색 있죠? 이 하얀색으로 렌즈를 씻어내는 거예요. 먼지를. 그리고 다 씻은 거는 이 통에다가 그 색이 보라색이랑 초록색이 있는데 초록색은 초록색에다가 넣으면 돼요. 보라색은 보라색에다. 이렇게 다시 넣으면은 완성!